안녕하세요, 피디님. 한울관까지는 무슨 일이에요?
두 시간 안에 한울관에서 공고판에 적힌 미션을 성공하시면 됩니다.
가위바위보 이기기, 음, 사진 찍기, 맞춤법 대결하기? 저한테 너무 쉬울 것 같은데요?
쓰리빙고를 만들면 저희가 커피 사드릴게요. 대신 실패하면 다음 촬영 때 공주 머리띠 차야 합니다.
공주 머리띠요? 절대 실패하면 안 되겠는데요?
제한 시간 두 시간입니다. 출발해주세요.
두 시간이요? 알겠습니다. 빨리 가볼게요.
한국어 잘 모르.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 학교 방송국인데 혹시 잠깐 촬영 가능할까요? 네.
우리 한국어 잘 몰라요.
저한테 너무 쉬울 것 같은데요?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어, 음.
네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어디 가시는 길이셨나요?
아, 저 친구랑 당구 치러 가는 길이었어요.
지금 시험 기간인데 당구를.
아, 쉬면서 약간 공부도 하고,
아, 그 당구장에서 공부를 해요?
아, 잠깐 쉬러 가는 거죠.
아, 잠깐 머리 식히러.
예, 머리 식히러, 예.
네. 스크린 타임 혹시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스, 아, 스크린 타임이요?
아홉 시간 사십칠 분?
아, 어제 좀 많이 해가지고, 아, 예.
아, 어제 좀 많이 했어요.
어제만 졸라게 많이 해서, 어제 좀 많이 해서 높아졌나 봐요.
평균 아니에요? 아, 네.
예, 이번에.
알겠습니다. 제가 스크린타임 평균 여섯 시간 이상과 밈 대결하기 미션이 있습니다. 저랑 혹시 같이 게임 하실래요?
아, 네.
정답! 진짜 맛있다. 경상도 사람인 것처럼 할 때 이제 쓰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미션 맛꿀마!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에서 오셨나요, 혹시?
아, 저 러시아에서 왔습니다.
아, 러시아? 제가 러시아 말을 알긴 한데 욕밖에 몰라요.
어, 진짜요?
러시아 욕, 욕이랑 그 감사합니다.
<laughs> 네.
Спасибо? 마, 맞아요?
어, 네, 맞아요. 네.
제, 제가 잘 발음하고 있는 거 맞나요?
네.
혹시 한번 발음해 주실 수 있을까요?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어, 발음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어때요? 아, 그래요?
네.
제가 러시아 유학 가도 되게 그거는 좀 <laughs> 러시아 인사는 뭐라고 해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솔직히. 반말로 인사를. Привет.
При, вет, привет.
Привет. 응, привет.
오.
어, 안녕.
아, 그냥 친구끼리 어, привет 이렇게 привет.
네.
인사 배우기 성공.
네, 성공.
어? 태기 씨!
어? 형 뭐야?
형 뭐야? <laughs> 잠깐 인터뷰 가능해요?
아, 예, 가능합니다.
아, 네.
뭐죠? 여기 있으면 되나요?
예, 이거 마이크 드시고 혹시 여기 해당되는 거 있으실까요?
아, 네. 아, 네네. 어, 저 목요일 날 삼연강을 듣거든요. 그래서 이거 해당되네요.
아, 그래요? 연강 하시면 피곤하시진 않으세요?
제가 삼연강을 이번에 처음 해봤는데 연강 하는 것까지는 괜찮았거든요.
네.
삼연강 때부터는 이제 허리가, 허리가 조금씩 아프더라고요. 목도 좀 뻐근하고 그래서 중간중간에 좀 수업 시간에 화장실에 가기도 하고 물도 마시고.
음. 음. 계획하고 다 삼연강으로 설정하신 거예요?
계획한 건 아닌데 제가 이번에 미디어 학과를 복전하거든요.
음.
거기에 맞춰서 시간표를 짜다 보니까 영어 전공은 이제 아무렇게나 넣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삼연강을 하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 제가 엠비티아이 한번 맞춰봐도 될까요?
아, 가능하죠. 맞춰보시죠.
아까 계획을 없이 수업을 짜셨다고 하니까 확실히 P인 것 같고, 방송국 활동도 하셨으니까 E 같기도 하고,
아, 뭐 억지긴 한데 한번 해보십시오. 계속.
그리고 약간 F상이에요.
왜요?
약간 웃는 상이잖아요, 태기 씨가.
저 마, 맞긴 하죠.
그래서 좀 F 같고,
그래서 뭐 같아요?
그래서 이에스에프피?
정답.
정답.
미션 성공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가니까 도망쳐. 이과? 이과세요?
네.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
되긴 하는데
어, 그래요? 제가 인터뷰. 한울관에서 뭐 하고 나오셨어요?
융삭을 듣고 나왔어요.
아, 융삭을 일 학년이세요?
네, 저 이제 일 학년이에요. 새내기.
오, 본 전공이 어디세요?
저 전공은 로봇학부요.
그럼 로봇 학부는 그럼 누리관에서 들으시는 건가요?
네, 그 전공 과목은 일 학년 때 하나밖에 없어서 한 과목만 누리관에서 듣고 나머지는 다 다른 과에서 듣습니다.
어,
제가 문장을 보여드릴 건데 이걸 네. 보고 여기서 맞춤법이 틀린 걸 발견하시면 정답 외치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정답! 희안하다가 아니라 희한하다입니다.
네, 정답입니다. 미션 성공.
저는 국제학부라서 저희 과 수업을 보통 한울관에서 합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 들으러 왔어요.
음,
아, 제가 말하는 거 중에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셔서 하면 돼요.
산, 바다. 하나, 둘, 셋.
산.
바다.
저희 정말 안 맞네요.
그러니까요. 아, 왜 이렇게 안 맞는 거예요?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짜장.
오, 좀 드실 줄 아신데?
좋은데요? 아, 짜장이 근본이긴 하죠.
아, 그럼요.
네.
민초, 반민초. 하나, 둘, 셋.
반민초.
반민초.
미션 성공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분들 약간 커플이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어,
어, 네.
혹시 두 분 커플이신가요?
에이, 아니, 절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요.
아니, 한울관에 어떤, 어쩐 일로 여기 계신 거예요?
잠깐 과실 갔다 온다고. 저 저희 과실이 여기 한울관 지하라서.
음. 어? 무슨 과예요?
저 법학부요.
네, 둘 다 법학부.
법학 하면 장점 세 가지 뭐 있을까요?
어디 가서 무시받을 리는 없다?
오, 한재경 교수님이 있다.
음.
어,
아, 그 한재경 교수님 저희 영상에서 나오셨는데 진짜
네. 아,
진짜 일
재밌으시더라고요. 예.
네.
티어, 강의 일 티어. 시험은 한 구 티어 정도. <laughs> 너무 어렵게 되기 때문에.
맞아, 맞아.
시험 너무 어렵게 돼요?
네. 아, 교수님들이 다 너무 재밌으세요.
한재경 교수님 말고 또 재밌으신 분들이 엄청 많으신가 봐요.
법학, 예, 법학스럽게 재밌어.
아까 친구들이 뭐 무시 안 한다 뭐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법학부 학생회에서 영상을 올렸는데 댓글이 다 이제 순화된 댓글만 달려가지고
아, <laughs>
아,
법학부라서 그런 거 아니냐라는 이제 댓글이, 예, 다 캡처 들어간다 막 이랬던 얘기가.
다 고소할 수도 있으니까. 두 분 이거 끝나고는 뭐 하세요?
밥 먹으러 가요.
아, 밥 먹으러 가요?
네.
뭐 아직 못 정했어요, 메뉴?
네.
네, 추천 좀 해주시겠어요?
여기 김치찌개 또 있잖아요, 한식.
네, 맞아요.
같이 드실래요?
그래도 되나요?
아, 그럼요. 사주신다면요.
아, 아 제가 사겠습니다.
오, 좋은데요?
아, 그럼 같이 가실까요?
어, 좋은데요?
그럼 가시죠, 지금.
아, 네.
네.
한식?
네.
김치찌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쓰리빙고 성공했습니다. 생각보다 어려웠는데 성공해서 진짜 다행이에요. 그럼 저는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벳!